자, 이제 하나 더 보면 미분계수다라고 표현해갖고 이 문제는요, 유형 세 번째로 fx를 주어져 놓고 x가 1에서 3까지 변할 때 평균 변화율과 x는 c에서의 미분계수가 같다라고 지금 표현해놨어. 미분계수가 같다. 여기서 정리해 버립시다. 뒤에서 나올 거지만 여기서 정리합시다. 미분계수에 대한 얘기를 하자. 자, 미분계수의 또 다른 이름은 순간변화율이네. 미분계수랑 순간변화율은 같은 이름을 쓰는 거고, 그럼 뭐냐면 이런 거야. 이렇게 지금 함수가 이렇게 있었다면 이 점이 하나가 A였고 하나가 B였다면 이 간격을 점점 줄이기 시작한 거야. 이렇게 줄이다 보면 언젠가는 이렇게 하나의 접선이 나오겠지. 그러면 X가 얼마만큼 증가했어? 거의 증가 안 했지. 말리 갑니까? 그래서 순간적으로 어떻게 될 거냐라는 물어본 거고, 이게 접선의 기울기를 의미한다고 그랬어. 자, 그럼 어떻게 되는가 볼게요. FA에서의 미분계수 표현은 이렇게 할 겁니다. 그리고 이거에 이제 표현이 두 가지가 나오는데 이렇게 일단 보는 거야. limit를 붙기 전에 요거 먼저. X 증가한 거분에 F A 플러스 델타 X 빼기 FA 해볼 거야. 이렇게. 이건 A였고 이거는 X가 증가한 걸 Y다 든 거니까 요만큼이 어떻게 되냐, Y가 증가한 거가 되겠네.
네.
요거는 X가 증가한 거고. 근데 뭐라고 그랬냐? 점점 점점 이 X가 증가한 이 값을 줄이기 시작하는 거야.
네.
줄이고 줄이고 줄이다가 보면 이제 가정하는 거야. 만약에 델타 X가 거의 0으로 간다고 그럴 때 얘는 어떻게 변할까를 한번 찾아본 거네. 그러면 나중에 요게 이제 미분계수 정해가지고 델타 X 대신에 H로 변할 거야. 이렇게 H입니다 라고 해놓고 H분의 FA 플러스 H 마이너스 FA 요렇게. 그래서 요렇게 H 놓고 요렇게 같으면 미분계수의 정의예요 라고 찾아주면 돼요. 또 하나의 방법은 아까 X 증가한 거분의 라고 했으니까 여기다 이제 써보는 거야. 뭐를 써봐요 그랬더니 이렇게 A에서 X만큼으로 갔고요. fx 빼기 FA요. 이렇게. 그러면 X에서 A에서 X로 증가했고요. F에서 FX로 증가했고요. 이렇게. 그런 다음에 여기 역시 간격을 줄이기 시작하는 거야. X가 어떻게 해요? A로 가게요. 이렇게.
말리 가나요? 그러면 미분계수의 정의가 여기서 살펴봤더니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미분계수의 정의가 두 개다라고 살펴보면 돼. 그럼 여기 평균 변화율과 미분계수 같아요. 그러니까 문제에서 이제 여기서 준 건 요걸 따라가 보는 거예요. 평균 변화율과 미분계수가 같대. 자, 그러면 먼저 뭐를 구하고? 평균 변화율을 구하고, 평균 변화율은 어떻게 구하고? 3-1분의 f3-f1에서 구하고, 그럼 두 점 사이 거리를 구했단 말이야.
네. 네.
그리고 미분계수는 어떻게 구하고? x는 c에서의 미분계수를 구하시오 라고 하니까 f'c를 뭐라고 놓으면 된다고? limit 뭐가 h는 0으로 가요 라고 해주고, c일 때니까 h분의 f c 플러스 h 마이너스 fc 하는 거야. 그러면 결국 여기 이렇게 갖고 이게 같으니까 미분계수가 된다고 그랬고, 얘를 어떻게 넣어요? 여기 fx, 여기 fx 있는 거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정리를 해주면 된다고.
넣어서요?
원래 이제 서술형 나오면 이렇게 넣어서 정리를 하면 돼.
네.
근데 객관식 나오거나 이제 하면 어떻게 합니까? 라고 하면 결국 이제 뒤에서 우리 미분을 하면서 할 거고, 로피탈 정리 때문에 이미 미분을 해봤어요. 아예 그냥 미분해서 c를 넣어버리는 거야. 그럼 넣어볼까? 얘 미분할 때 뭐 돼? 3 내려와서 3x, 2가 내려와서 f'x는
아, 지금 이게 미분하는 거죠?
오케이. 미분하는 거니까 바로 그냥 미분해버리는 거야. 그러고 뭘 집어넣어? C를 집어넣었어. 이렇게.
근데 서술형에서 미분으로 풀면 안 돼요.
그래. 그럼 안 되지. 그래서 아까 얘기하는 게 아직 미분 단원까지 안 배웠기 때문에.
근데 어차피 배울 거잖아요.
오케이. 어차피 그러니까 선생님하고 이제 나중에 학교 시험 가지고는 표현해 보면 돼. 선생님 여기 이렇게 교과서에 여기에 나올 거니까 이 과정을 또 분명히 아직 미분을 안 배웠어. 미분 계수까지 한 거는. 그러면 이제 선생님한테 선생님은 이렇게 넣으면서 정리해서 같다라고 이렇게 놓아줄 거야. 그럴 때 살짝 물어보면 돼. 이런 게 서술형으로 등장됐을 때 이렇게 미분해서 C라고 집어넣으면 안 되나요? 라고 물어보면 선생님이 안 돼, 이렇게 해야 돼 라고 얘기하는 선생님이 있을 거고, 이렇게 해도 돼 라고 하는 선생님이 있을 거야. 학교 내신 시험이니까 그 내신 시험에 맞춰갖고 이렇게 정리해주면 돼. 객관식 나오면 그냥 이렇게 가면 되고 있고, 서술형 나오면 그렇게 정리하면 되고, 서술형 나오면 좀 이 표현이 좀 그렇지만 이렇게 식 만들어 놓고 그러면 그냥 바로 이거 써버려. 마치 뭔 것 같이. 시험지에다가 뭔가 한 것 같이. 이해 갔죠? 그래서 이런 거에 힘 빼지는 맙시다. 이런 거에 힘 빼지는 않아도 돼. 이거 넣어가지고 이렇게 하면 되니까 여기 나온 값과 이거 비교해서 2c-2가 이거랑 같다 라고 정리해주면 되겠네. 이해됐죠?
네.